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주님이 예루살렘에 드디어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가시는 곳이 가장 중요한 곳 아닐까요? 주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기도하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마자 목표하시고 목적하셨던 곳으로 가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 총독의 아니면 그들의 집행부가 아니면 그들의 영지가 있는 곳이 아니라 때로는 부유한 자나 아니면 큰 거상이 있는 곳들이 아니고 바로 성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날에도 만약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면 주님이 가장 먼저 어디로 오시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께서 가장 먼저 성전에 가셨다. 그런데 그 성전에 가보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게 되는 것처럼 성전 안에는 매매하는 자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 그리고 또 어, 물건 돈 바꾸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성전 안에서 사용되는 화폐는 달랐습니다. 티리시라고 하는 성전 화폐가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사람들은 돈을 바꿔야 됐습니다. 성전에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돈을 바꿔야 되는데 이 바꿀 때 수수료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사업이 되는 거죠. 그걸로 대제사장들, 레위인들이 부를 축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타락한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멀리서 오다 보니까 예배를 드릴 때 희생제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희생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멀리서 데리고 오다 보면 이 동물들이 온전하겠습니까? 끌고 오다 보면 상처도 나고 흠도 생기게 마련이잖아요. 그러면 성전에서 드리는 예물로서 적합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성전까지는 그냥 오고 성전에서 희생제물에 드릴 동물들을 사는 거예요. 그러려면 성전에서 동물을 사야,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동물들을 파는 사람들에게 또 역시 돈을 받는 거예요. 성전 관리인들이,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렇게 성전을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하나의 사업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전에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몰려오는 사람들의 마음과 심리를 이용해서 한몫을 잡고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도 덩달아서 많이 몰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가 오히려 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어, 너희는 내 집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는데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상황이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당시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이 전부 다 면죄부로 사람들에게 너희가 이것만 사면 너희가 모든 죄를 용서 안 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면죄부를 자기 있는 돈 전 재산을 다 쏟아부어서 그거를 사게 하고, 그리고 그 종이 하나로 내가 죄의 용서함 받았다라는 식으로 이해를 시켜서 교회가 그걸로 뭐 했습니까? 베드로 성당 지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일들이 있었는 것이 이 당시 주님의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래서 강도의 소굴이 뭡니까? 강도들이 다시 모여서 자기들이 탈취한 거를 나누는 것이잖아요. 지금 성전이 그렇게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여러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런 상황을 모르셨겠습니까? 주님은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다 아셨죠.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제사도 드리지 못할 정도로 비둘기 파는 자들이나 물건을 매매하거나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의 상을 다 뒤집어 엎으시고 의자도 뒤집어 엎으신 이유가 무엇일까? 안 그렇다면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이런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그러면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고 어떤 의미를 주시려고 했던 것인가? 저는 어, 사실은 예배를 드리면서 항상 늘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제가 예배의 기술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예배 기술자가 되면은 안 되잖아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분하고 잠깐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때로는 어떤 곳에 가면 이제 의사 진료하시는 분들이 어, 내 아픔의 상황을 보지 않고 진료를 너무 어, 직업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냥 팍팍 한다는 거예요. 제가 모든 의료인들을 절대 흉보는 거 아닙니다. 예. 우리 여기 의대 공부하는 우리 청년들이 있는데 절대 그런 의도 아닙니다. 예, 절대 그런 의도는 아니고요. 간혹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하려고 하는 거는 의료분 분들이 아니라 종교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게 저는 제가 지금 이게 무슨 예배 기술자가 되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갖지 않으면 이게 무슨 매번 주일마다 하는 이런 형식적인 것이 될 수 있다. 뭔가 안 하면 허전하고 할 때는 늘 기술적으로만 생각하는 그런 식의 예배를 지금 이 성전에서 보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어, 지금 질책하고 계신 것이죠. 너희들의 예배가 지금 어디냐? 너희들의 예배가 어디냐? 예, 한번 우리 말씀을 잠깐 보실까요? 십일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저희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때에 또 특별히 예루살렘과 그 감람산 사이로 가는 길을 원래대로 가면은 굉장히 좀 뺑 둘러간대요. 근데 성전 뜰을 지나가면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뜰을 지나가는 거예요. 물론 성전 뜰도 여러 가지 뜰이 있죠. 처음에는 이방인의 뜰, 그 다음에 여인의 뜰, 그리고 이스라엘의 뜰, 뭐 이런 것이 있어서 이방인의 뜰로 지나다니거나 주변으로 갈 수는 있었겠지요. 하지만 어쨌든 성전뜰이 지름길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완전히 예배가 무너지고 무슨 예배가 하나의 사업이나 아니면 자신의 유익을 위한 장소가 되어버린 이때의 상황을 주님은 보시고 못 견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 목적이 바로 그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이 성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 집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들의 마음, 특히 저와 같은, 그리고 저를 비롯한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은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매 순간순간 주님과 함께하는 깊은 영적 교제에서 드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본회퍼는 여러분 잘 아시죠? 본회퍼는 우리가 항상 성도로서 지낼 때에 모든 사람의 관계는 직접적이고 육체적인 관계는 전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직접적이고 육체적인 관계는 성도 간에는 전혀 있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성도 간의 관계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관계밖에 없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의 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기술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에만, 그리고 기술적으로 성전을 관리하려는 것에만 신경을 썼던 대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내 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집을 지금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의 그 목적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할 수 없이 늘 육체적인 관계와 그리고 직접적인 우리 개인적인 관계로 지낼 수밖에 없는 이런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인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그거를 훈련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상대할 때에 항상 주님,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말해야 하겠습니까? 제가 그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그는 지금 어떠한 상황이겠습니까? 저를 통하여 주님, 그에게 하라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데이트 폭력 많잖아요. 왜 사랑이 그렇게 변질이 됩니까? 사랑해서 죽고 못 살고 하는 관계가 왜 나중에는 폭력적인 관계로 되냐고요. 그 사랑조차도 지배를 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자신의 사랑을 위한 것으로 변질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사랑해줬으니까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지배 욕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누구를 만나고 대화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훈련해야 됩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뭘 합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함께 교제할 때도 그리스도 예수의 관계 속에서 대화하고 교제하고 서로 나누어 주는 것, 이 안에서 훈련을 해서 또 사회에 나가서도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린다. 여기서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왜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성전 관리인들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정말 깨어 있어서 늘 훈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는 직접적인 관계란 있을 수가 없다. 항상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사이에 거하신다 라는 생각을 꼭 하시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로마서 십사 장 말씀 한번 함께 보실까요? 로마서 십사 장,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육 절부터 한번 보시죠. 십사 장 육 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사이에는 그리스도 예수가 계신다. 예. 우리 사이에는 그리스도 예수가 계신다. 네, 한번 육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 너 왜 안 먹어? 너 왜 먹어? 라고 서로 직접적인 관계를 내 생각 가지고 쏟아부으면 비판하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주를 통하여 그에게 말씀하고자 한다면, 대화하고자 한다면 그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용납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가 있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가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하여 훈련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한번 보실까요? 예, 칠 절 말씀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 그러면 목사님, 그럼 우린 뭡니까? 맨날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한다고 하는데 그럼 우리는 도대체 뭡니까? 우리 인생이 맞습니까? 우리 겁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건 맞습니까? 이거 다 교회 거라고, 교회 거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계속해서 우리 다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겠는데요. 여러분, 천오백이십일 년에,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에 어저께 우리 청년들 보름스에 다녀왔지요. 그 보름스에 마틴 루터가 재판을 받은 날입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그래서 그때 이제 마틴 루터가 어, 신성 로마 제국이죠. 칼 오 세의 어, 소환을 받고 보름스로 가서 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재판을 받는데 그 재판에서 교황과 그리고 황제가 한결같이 요구했던 게 뭐냐면 너가 종교개혁에서 주장했던 모든 바를 철회하고 포기하라는 거예요. 예, 철회하고 포기해라.
근데 마틴 루터가 엄청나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엄청난 회유와 협박이 있었죠. 그의 영적인 스승이었던 이로부터도 협박과 회유가 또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벌벌 떨어요, 마틴 루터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온 유럽과 스페인과 모든 영지를 다스리고 있었던 대황제 앞에서 서서 너 포기하지 않으면 안 돼, 이 말은 너 안 그러면 죽어, 이 말이거든요. 근데 그때 몹시 떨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저에게 하루만 더 주십시오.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대했던 루터의 모습이 아닙니다. 벌벌 떨면서 하루만 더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아, 좀 멋지게, 아니 나는 할 거야, 이렇게 하는 모습을 기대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다 그렇습니다. 우리 연약한 거예요. 근데 그때 하루만 더 달라고 하면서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이 중요해요. 그 다음날 사월 십칠일에는 이 마틴 루터가 위대한 고백을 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사월 십칠일 날 완전히 입장이 뒤바뀌어서 그 거대한 황제 앞에서도 나는 내 모든 종교개혁에 대한 신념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냐라는 거예요. 그날 밤에 뭐가 있었기 때문에요. 뭐 많은 선제후들이 와가지고 내가 너를 도와줄게, 내가 너의 힘이 돼줄게, 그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는 잘 아무도 안 도와주려고 해요. 뭔가 좀 잘 돼서 이길만 하다 하면은 도와줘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때 도대체 그 밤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기도한 거예요. 영화를, 루터 영화를 보시면 그날 밤에 있었던 어마어마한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과 같은 그 기도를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황제의 협박과 그리고 모든 선제후들의 위협적인 시선 속에서 그는 과연 내일 내 운명이 달려있는 이 시간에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사람들을 긁어모으고 내 편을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때 기도한다. 제가 왜 이 기도를 말씀을 드리냐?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하면서 우리의 정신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는 곳입니다. 우리 영혼이 든든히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곳이 교회다.
내가 양을 얼마나 만들어가지고 순전하게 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기술적으로 예배를 멋지게 드릴까? 이게 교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과 영적인 만남을 통하여 내 영혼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것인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것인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주님께서 특별히 여기에 십칠 절 말씀부터 보시게 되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말씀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여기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여러분, 사실 이거는 엄청난 고백이에요. 왜냐하면 만민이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이나 아니면 레위기라든지 이런 모든 말씀들을 보면, 특별히 이사야에서는 오늘 이 말씀이 인용된 말씀이기도 한데, 이방인은 절대, 그리고 죄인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고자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시체로 더럽힌 자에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온전히 순결하고 죄인이 아닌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모두요. 모두가 다 성전에 올 수 있다고요. 그들이 죄인이라고 구분해서 예배야 성전 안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였던 그 예배의 기술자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는 모든 이들이 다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 제가 예전에 맨체스터에서 서울로 갈 때 일 등석을 탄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일 등석을 저는 처음 타봤고 그 다음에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 저희 첫 번째 아이가 어, 어렸기 때문에 저희가 유모차를 끌고 가니까 거기서 저희를 일 등석으로 해줬는데 엉겹결에 탄 거죠. 그렇게 타다 보니까 일 등석에서 너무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거기서 옷을 받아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제가 하고, 막 먹을 거를 서빙을 해서 주면 제가 일어나서 막 먹을 거 받아서 제가 가져다 먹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선물을 주면 일 등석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다 선물을 주는데 저는, 저는 괜찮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왜요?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일 등석에 앉을 원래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괜히 내가 지금 일 등석에 와서 앉아 있으니까 이런 거 받을 자격은 저는 안 됩니다.
종교의 기술자들이 성전에 들어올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너희들은 성전에 들어올 자격이 안 된다. 죄인이야. 그렇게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집은 내가 주인이고 만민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를 말씀하세요. 기도를. 여러분, 이 기도를 말씀하신다. 당신은요, 제사 중심의 예배였었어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방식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배의 제사의 방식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가 사실 그 성전의 관리인을 통하지 않고서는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 제사의 방식을 따라서 하는 것이냐에 따라서 제대로 드렸냐 안 드렸냐가 결정이 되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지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예배가 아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요 나눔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정신을 끝까지 지켜가야 할 줄 분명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너희 죄인이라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갑니까? 모두 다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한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렇게 하면 또 우리 인생은 또 뭡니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두려움 속에서 주님께서는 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온전한 우리의 참된 의미로도 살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온전한 예배의 기쁨까지도 누릴 수 있다라는 담대한 담력을 그리스도 자신의 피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동물의 피로 희생의 제사의 예배의 절차대로 드리지 않으면 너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다. 너희는 죄인이기 때문에 온전한 성전 안에 들어올 수가 없다라고 말했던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동물의 피를 드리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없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신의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 안에 담대히 들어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선언이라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보여주신 삶대로 살아가도 문제가 없겠습니까? 주님, 정말 우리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도 아무런 염려가 없겠습니다라고 걱정하는 우리들에게 담력을 주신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러한 신앙을 갖고 이 어려운 시대에 교회를 건강하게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든든히 지켜가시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